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여러 가지 용수철의 원리를 이용한 저울들을 봤어요. 그 중에 용수철 저울, 가정용 저울, 체중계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 용수철 저울을 이용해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해보는 공부를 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안타깝게도 이 저울이 우리한테 없, 없죠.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용수철 저울이 아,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라는 걸 배워놓고 나중에 등교를 하게 되면 학교에서 한번 이제 기회가 있다면 이게 한번 저울을 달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교과서 팔십이 쪽부터 팔십삼 쪽이고요. 실험 관찰은 어, 사십일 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과 같이 실험 관찰 사십일 쪽을 같이 펴면서 선생님이랑 기록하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용수철 저울은 용수철의 성질을 이용해 만든 저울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용수철의 성질은 물체의 무게에 따라서 일정하게 늘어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저울로서 가능하다. 저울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용수철 저울에 대해서 먼저 공부해 볼게요. 자, 여기 화면 봐주세요. 용수철 저울 이렇게 생겼어. 얘는 손잡이. 자, 그러면 선생님 손으로 들고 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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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조금 이따 보여줄게요. 영점 조절 나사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표시자입니다. 표시자가 눈금에 영에 와야 되는데 이 영을 맞추는 것이 영점 조절 나사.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용수철이 들어있습니다. 무게에 따라서 일정하게 늘어나는 용수철. 늘어나게 되면 이 표시자에 있는 것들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갈고리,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에 물건을 올리는 거야. 자, 그러면 먼저 스탠드에 이 고리를 걸고 그 다음에 물건은 이 고리에 걸읍니다. 고리에 걸고 이때 물건을 걸기 전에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눈금의 영점 조절을 맞추는 건데 영상을 볼게요.
용수철 저울을 사용할 때는 가장 먼저 표시자가 눈금을 영을 가리키는지를 확인합니다.
이게 표시자입니다.
표시자가 영을 가리키지 않을 경우 용수철이 걸려있는 부분과 연결된 영점 조절 나사를 좌우로 돌려 표시자를 올리거나 내리면서 영을 가리
자, 먼저 물체를 걸어놓기 전에 영 점 조절 나사를 돌려 표시자의 눈금을 맞추는 걸 한번 볼게요.
용수철 저울을 사용할 때는 가장 먼저 표시자가 눈금을 영을 가리키는지를 확인합니다.
아래에 있었는데 영으로 지금 올려오는 거 보이죠? 여기 이게 표시자예요.
표시자가 영을 가리키지 않을 경우 용수철이 걸려있는 부분과 연결된 영 점 조절 나사를 좌우로 돌려 표시자를 올리거나 내리면서 영을 가리키도록 조절합니다.
이 표시자가 점점 영으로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표시자 눈금 영. 그 다음에 할 일은 뭐냐 하면, 자, 영을 맞춘 다음에 그 제일 물건을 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형태로 됩니다. 읽을 때 방법, 눈의 위치, 눈의 위치하고 이 표시자, 여기가 표시자예요. 표시자의 위치를 일직선상에 놓고 나란하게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읽는 거야. 그러면 우유는 몇 그램이다? 이백 그램 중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표시자였어요. 이게 표시자라는 거야. 그리고 영 점 조절 나사로 맞춰서 표시자의 눈금이 영에 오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갈고리, 고리에다가 물건을 걸고, 어, 저울을 측정한다. 그리고 손잡이는 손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 스탠드에 잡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이 학교에 나왔다면 오늘 측정해야 될 물건은 뭐뭐 있냐면 우유, 필통, 가위가 있는 거야. 우유, 필통, 가위 세 개를 측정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교과서를 보면서 해보자. 실험 관찰을 보면서 여기는 실험 관찰 사십일 쪽입니다. 용수철 저울에 표시된 작은 눈금과 큰 눈금 하나가 나타내는 무게가 얼마인지 써봅시다. 그랬어요. 자, 제일 먼저 작은 눈금 한 개. 이 작은 눈금 한 개는 얼마냐 이거예요. 이거 작은 눈금 한 개가 얼마씩일까요? 자, 여기가 지금 현재 백이에요. 그런데 여기 사이가 이백이래. 큰 눈금 먼저 적자. 큰 눈금 한 칸은 뭘 의미하냐면 백을 의미해요. 여기가 백, 여기가 이백, 삼백, 사백 의미예요. 그러면 이 작은 눈금은 자, 음, 이백과 삼백 사이는 분명 백인데 칸이 몇 개냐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칸이에요. 그럼 백을 나누기 오 하세요. 백 나누기 오 하니까 한 칸이 얼마가 돼요? 그렇죠. 오, 이, 십. 그래서 이십이 되는 거예요. 즉, 이 작은 눈금 하나는 이십을 의미해요. 만약에 여기에 이 눈금자 영이 여기에 걸려 있었다 그러면 백이십이 되고, 여기에 걸려 있었다 그러면 이 눈금자 영이 눈금자가 여기 줄에 떴다 그러면 그거는 백팔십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럼 여러분 실험 관찰에 사십일 쪽에 기록해 주세요. 용수철 저울로 측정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물체의 무게는 얼마일까요? 바로 여기겠죠. 맨 아래. 그럼 얼, 얼마? 천 그램 중이 되겠죠. 천 그램 중. 그럼 천 그램 중은 얼마일까? 즉 일 킬로그램짜리예요. 어, 우유 일, 일 리터짜리가 아마, 어, 우유 일 리터짜리 사게 되면 여기까지 잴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여기까지 했습니다. 용수철 저울에는 그램 중 단위와 뉴턴 단위가 함께 표시되어 있기도 해요 라고 했어요. 지금 여기는 그램 중만 나와 있어요. 뉴턴 안 보이죠? 여기 보면 뉴턴이라는 글씨가 보이고 있어요. 이쪽이 뉴턴이고 뉴턴으로 잴 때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잴 때는 그램 중으로 잰다는 거예요. 그램 중의 단위와 뉴턴의 단위 두 개가 표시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네요. 자, 우리가 단위를 말할 때 지난 시간에 단위가 그램 중, 킬로그램 중, 뉴턴이 있다 그랬어요. 그 중에서 그램 중과 킬로그램 중, 뉴턴이 있는데 두 개를 그램 중과 뉴턴을 같이 쓸 수 있다라는 말이 설명이에요. 이제 직접 손으로 물체의 무게를 어림해보고 용수철 저울로 정확한 물체를 측정해 봅시다 라고 나왔어요. 여기 페이지입니다. 그럼 물체 이름을 먼저 적어 놓읍시다. 우유, 두 번째 필통, 세 번째, 세 번째 가위. 자, 그러면 자, 우유 약 얼마? 약 백칠십? 음, 얼마일까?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백칠십. 필통은 얼마일 것 같아요? 백육십? 가위가 더 가벼울 것 같은데 필통보다. 그러니까 우리 손으로, 우리 지난번에 앞차시에서 손으로 이렇게 했던 거 있었죠. 그걸 보고 한번 약 어림해 보세요. 선생님은 약 한 칠십? 음. 자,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용수철 저울로 정확한 무게를 측정해야 돼요. 그런데 oh my god, 용수철 저울이 없다? 없어요. 그래서 지금 먼저 우유를 보여줄게요. 우유는 얼마인지. 지금 우유가 매달려 있습니다. 날짜도 나와 있죠. 우유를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부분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확대, 확대. 자, 여기 눈금을 이겁니다. 자, 몇 그램일까요? 딱 눈에 일치. 짜자잔. 눈금자가, 표시자가 가리키는 것은 바로 이백이네요. 그러면 여기에 이백이라고 적읍시다. 이백 그램 중입니다. 그럼 필통과 가위는 몰라요. 왜냐면 측정을 안 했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이 음, 측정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세요, 그냥. 네. 자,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용수철 저울을 고리에 걸 수 없는 물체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이렇게 걸었어요. 고리가 있어서. 자, 고리가 있어서 이렇게 걸었는데 걸 수 없는 물체. 예를 들어서 연필. 연필 걸을 수 없잖아. 걸 수 없잖아요. 또 걸 수 없는 거 뭐 있을까? 유에스비? 휴대폰? 내가 휴대폰을 측정하고 싶어요. 걸 수 없어요. 그러면 좋은 아이디어 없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에 갈고리에 뭔가를 걸 수만 있으면 되는데 자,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그럼 이때 주의사항, 먼저 지퍼백 하나를 걸은 다음에 반드시 어, 눈금 조절 나사로, 영 점 조절 나사로 지퍼백을 건 다음에 영 점 조절 나사로 표시자를 영에다 맞춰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지퍼백의 무게가 추가되겠죠. 그리고 나서 지퍼백 안에 물건을 넣는다. 이 방법이 있습니다. 자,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적어줍시다. 자, 실험 관찰에 정리해주세요. 뭐라고 정리하냐? 지퍼백에 물체를 넣고 무게를 잰다. 자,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려면 고리에 물체를 걸어놓은 다음 표시자가 가리키는 눈금의 숫자를 단위와 같이 읽어야 합니다. 이때 뭐 측정하기 전에 반드시 눈금의 영에 맞추어 놓는 것을 영 점 조절이라고 합니다. 표시자가 가리키는 곳이 영에 맞추는 것을 영 점 조절이라 하더라. 영 점을 조절하지 않으면 물체의 무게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